뭐야, 애들 다 모여있어. 뭐야, 너무 귀여워. 밤 열두 시까지? 오, 오래 하는군요. 좋아요. 인류 요리사 누굴까? 음악 너무 좋다. 헐! 얘가 인류 요리사구나. 말 걸어봅시다. 음, 프랭클린이라고 하는군요. 오, 와, 누크잉크가 어, 했구나. 좋아요. 에? 뭐, 뭐 가져와 달라고? 좋아요. 좋아요. 여기 바지락. 여기 있어요. 그럼, 자, 바지락 세 개 줍시다. 아, 바지락은 저 아이콘이구나. 그럼, 갓 잡은 것만큼 맛있는 게 없지. 시작! 아, 이 리액션 여기서 쓰는 거구나. 사라랑. 헉! 뭐야? 스튜인데? 스프인가? 스프? 맛있겠다. 스프 진짜 좋아하는데. 이야. 아, 박수 갈채인데? Harvest rug. 호박파이? 그래? 어, 계속 박수 치고 있어, 얘네들. 아니, 얘, 얘들아? 좀 무서운데, 얘들아? 잭슨도 집에 있군요. 안녕. 어, 고민 중이야. 와, 옷 입고 있어. 헉, 헐, 옷 예쁘다. 어, 뭔가, 뭔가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데? 응. 오, 농어? 와, 농어 일 트. <laughs> 갖고 왔어. 따단. 도미? 도미? 어, 뭔데, 뭔데? 매니에르? 그런 게 있어?
이거 그거 돌돔 아니야, 돌돔. 가져왔어요. 따란. 그럼 제가 직접 키웠다고요? 시작! <laughs> 둘이 같이 한다. 호박파이 완성. 어, 진짜 큰데? 헐, 다들 두근두근 하고 있어. 짝짝짝. 아, 여보, 옆에 <laughs> 애플이도 같이 하고 있었구나. 해산물? 둥근 버섯이는 지중해 담치. 잡았다. 오케이. 애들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어? 오? 오. 어, 그래? 요리 시작! 근데 그거 바닷물 젖었을 텐데 괜찮니? 어, 업그레이드 됐다. 예이. 여기 지중해 담치 버섯. 여기. 와, 그러다 맛있겠다. 어, 아, 귀여워.
좋아 좋아.
아하하, 옆에 잭슨이도 저러고 있어. 너무 귀여워. 메인 디시? 어, 메뉴를 아까 잭슨이가 말했던 거다. 아, <laughs> 아, 그래서 칠면조구나. 농어랑 넙치를 부탁할게. 어, 농어? 나이스. 가리비도 같이 넣으면 맛있다고? 아, 진짜? 가리비 저 있어요. 지 나도 어디서 갖고 왔다니까. 요리 시작! 기대된다. 오, 이번엔 뭘까? 게? 아, 넙치랑 농어. 요리 시작! 어머, 맛있겠다. 연어구이 같아. 정녕 이게 농어의 쓰임새란 말인가? 메뉴를 오호. 풍녀의 뿔, 이거 뭐지? 고마워. 에헴.
아하, 무리해서 갖다 줄게. 그라탕에 던진 스크랩. 돌돔은 매니에르. 저 돌돔 <laughs> 있어. 저 돌돔 여기 있어요. <laughs> 안녕 친구. 그동안 즐거웠어. 와 진짜 귀엽다, 그쵸? 아, 잘 만들었다. 와, 너무 많. 아, 집이 좀 지저분한데 죄송해요. 자, 완성. 반짝반짝. 예이. 너무 좋아요. 닭살이 돋네. 아. 오, 맞아요. 그치 그치, 내가 다 해줬다고. 좋아요. 좋아. 이제 만들러 가볼까요? 꾸미러 가자. 근데 모닥불이 진짜 예쁘다. 이 스탠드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좋아요. 이런 좀 클래식한 게 어울릴 것 같아요. 좋아요. 살짝 이렇게 따뜻한 조명. 자, 여기. 좋아요. 와, 리폼이 전부 된다. 아, 맞네요. 지금 십일월이니까 봄 느낌으로도 만들 수 있네요. 와, 이것도 괜찮다. 봄 느낌. 좋아요. 만족스러워요. 가을이 좀 더 아늑한 느낌이라면 봄은 조금 더 산뜻한 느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짜라란. 마음에 들어요. 오예. 얘네들 다 음식 기다리는 건가? 안녕. 어? 아, 여기는 맛보러 온 사람들, 집, 집에 있는 사람들, 요리하는 사람들. 강자의 파티 끝이. <laughs>